전체적으로 국가 재정도 저희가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구치소 측에서 제가 듣기로는 하루 평균 4시간 정도의 변호인 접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3년 연장을 하고 그 이후에 장기적인 사항에 대해서도 저희가 지방 재정, 지방 교육 재정과 그리고 또 고등교육에 투자되어야 하는 예산 등 전반적으로 고려를 해서 정해 나가야 하는데
그러면 하루 평균 4시간 그리고 운동 시간까지 포함하면은 일반인들이 생활하는 8시간의 근무 시간을 따진다고 하면 대부분의 시간을 구치소가 아닌 조사실이나 운동실에서 자유롭게 지내는 황제 구치소 생활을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교육 재정이 최대한 확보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윤석열이 하고 있다고 볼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서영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각 오늘 인치가 꼭 성공하기를 바라고요.
예, 제가 박은정 의원과 같은 질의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수사되기 바랍니다. 우리 제보센터에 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고교무상교육법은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만 고교무상교육이 되지 못해서 지난 문재인 정부에 제가 이 법안을 교육위 간사로 대표 발의해서 통과되었고 고교무상교육이 진행되었던 겁니다.
제보센터는 월요일 날 10시 반에 홈페이지 론칭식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의 제보가 철저한 수사로 이루어져야지 내란 세력을 발본 세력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자님들께도 관심 가져주시고 10시 반에 원내대표실에서 제보센터 론칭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국민이 낸 세금을 국민에게 가장 공평하게 돌려드리는 방법이 고교무상교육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것은 고교무상교육이 아니라 당연히 국민이 낸 세금으로 해야 되는 일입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서 백브리핑 실시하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 그것을 거부하고 잘랐기 때문인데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그래서 제가 다시 대표 발의한 법안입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되었는데 이내라고 하는 표현을 보면서 지금 우리 재정이 아주 어렵다는 것을 인지합니다. 그리고 같이 공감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육부에서 이렇게 요구할 때는 오죽했으면 했겠느냐라는 생각을 하지만 이 이내라고 하는 표현이지만 이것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까?
내년과 올해는 이제 하반기분이 확보를 하기로 협의를 한 거고요. 내년과 내후년에 대해서는 저희 교육위원회하고 또 관계부처하고 정말 진지하게 협의해서 최대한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감대는 지금 형성이 돼 있는 것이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육부가 이렇게 이내로 해달라고 요구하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기재부의 요구사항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언제나 기재부는 항상 긴축해서 재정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희가 함께 진행해 나가는 과정에서 힘을 모아드리겠지만 그 기재부가 요구하는 사항을 고교 무상교육, 아이들의 고교 등록금과 교재비 등 관련.
집행하는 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 대변인을 맡고 있는 박창진입니다. 지금부터 어제 있었던 저희 특위 차원에서 진행한 서울구치소 방문 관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현희 총괄특위 위원장님이십니다. 김병주 위원장님이십니다. 백혜련 제보센터장님이십니다. 네, 박선원 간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장경태 간사님입니다. 김현정 위원님, 이재강 위원님, 염태영 위원님, 김기표 위원님, 이성윤 위원님, 최인호 위원님, 노종면 위원님, 윤건영 위원님, 이병진 위원님, 이용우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현희 총괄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을 시작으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특위 총괄위원장 전현희입니다. 어제 저희 특위는 서울구치소를 방문했습니다. 방문한 목적은 현재 윤석열의 내란 특검과 또 특검의 조사에 불응을 하고 있고 또 내란 재판정에도 불응을 하고 있고 그 사유로 건강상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구치소에서 일반인들이 누리지 못하는 각종 특혜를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각계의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 특위에서는 서울구치소를 방문을 해서 현재 윤석열의 수감 실태와 그리고 특혜 제공 여부 그리고 건강상의 문제에 대한 확인 등의 목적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어제 저희 특위가 방문을 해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시중에서 제기되었던 사실상의 구치소의 특혜 의혹이 사실상 사실이었음이 확인이 되었고 그리고 또 윤석열의 건강 문제는 조사를 받지 못할 정도로 큰 문제는 없었다. 이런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서울구치소에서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윤석열은 이 자신의 건강상의 핑계로 이 특검의 수사에 불응하는 것을 당장 중단하고 또 서울구치소는 이런 체포영장의 집행에 적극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들은 어제 확인한 구치소의 특혜 의혹에 관해서는 관련 책임자들에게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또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물을 예정입니다.
입법조사관입니다. 새로 오신 직원들께서는 위원님들의 의정활동을 성심성의껏 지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또 김병주 우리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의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어제 저희가 구치소에서 확인했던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 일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국회법 제50조 2항에 따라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박형수 의원님을 우리 의원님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어제 저희들이 확인을 한 것은 그동안 민주당 저희 특위에서 법무부를 통해서 서울구치소에 확인을 했던 <clears throat> 윤석열에 대한 변호인 접견에 있어서 특혜는 없었는가 이런 부분의 자료를 그동안 요구를 해왔는데 저희들이 확보를 했던 것은 변호인 접견 횟수에 관한 자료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2항 및 소위원회 위원 개선 및 소위원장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그런데 어제 저희들이 구치소에 가서 직접 관련 자료들을 열람을 해서 상세한 내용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안건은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소위원회 위원을 개선하고 국회법 제57조 제3항에 따라 박형수 의원님을 법안심사 제2소위원장으로 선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또 조만간 <clears throat> 기자회견 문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네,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 종합대응위원회 위원장 김병주입니다.
그러면 새롭게 간사 및 법안심사 제2소위원장으로 선출되신 박형수 의원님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저희들이 구치소에 실제 방문을 했습니다. 네, 3대 특검 종합대응위원회가 출범한 이후에 첫 행보를 현장에 가서 그러한 것들을 세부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예, 오늘 간사로 보임된 국민의힘 박형수 의원입니다. 오랜만에 법사위에 복귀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도 김건희 특검팀에서 서울구치소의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일시적인 복귀이기는 하겠지만 법사위로 복귀한 반가움보다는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
그동안 윤석열 씨는
오늘 상정되는 이 법안들 굉장히 우리 사회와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또 민주주의에 있어서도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법률들인데 민주당이 이렇게 강행 처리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간사로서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각종 특검의 수사에 제대로 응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건강상의 이유라는 구질구질한 변명을 대왔습니다. 어제 저희들이 확인한 바로는 건강상에는 수사를 받지 못할 정도가 아니다. 수사에는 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어저께 구치소의 핵심 관계자의 증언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숙려기간이 아직 경과되지 않은 법률들도 여기 지금 들어와 있고 또 회의 시각도 당초에는 14시에서 10시 반으로 당겨졌습니다.
이 시간에도 체포영장 집행에 어떤 이유를 들어서
이것이 물론 위원장님의 충분한 토의를 위한 그런 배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혹시 그렇지 않고 오전에 빨리 하고 끝내버리려는 그럴 생각이셨다면은 지금이라도 충분히 토의를 할 수 있도록 오후에도 회의를 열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방해하고 거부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윤석열 씨의 그런 구질구질한 변명 그만두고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십시오. 그리고 3대 특검은 국민의 명령으로 이루어지는 특검입니다. 윤석열 씨는 3대 특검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실제 국민적인 의혹이 낱낱이 밝혀져서 다시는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간사로 보임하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국가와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또 제대로 된 법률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그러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간사로 선임되신 박형수 의원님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간사이신 김용민 의원님과 함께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원만히 위원회를 운영을 위해서 애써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김건희 특검 TF 간사 장경태 의원입니다. 법원은 윤석열 씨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하였고 9시부터 김건희 특검팀의 검사 1인과 수사관 1인이 강제 구인, 인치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3항 청원심사 연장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국회법 제125조 제6항에서는 위원회가 150일 이내에 청원심사를 마치지 못하는 경우 의결을 거쳐 국회의장의 심사기간의 추가 연장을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도관들에게 지휘하는 부분에 대해서 서울구치소는 더 이상의 특혜를 제공하지 않고 인치 지휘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15건의 청원에 대한 심사기간을 제22대 국회 전반기 임기 만료일인 2026년 5월 29일까지로 연장하는 것을 우리 위원회의 의결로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와
내란수괴 윤석열의 특혜 접견 국민이 분노한다. 서울구치소는 즉각 특검의 강제 인치 지휘에 협조하라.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 소속 의원들.